자, 여기서는 어떤 걸 미지수로 잡는지가 제일 중요한 거야. 그런데 완전 완전 어렵거나 그러진 않아. 봐봐. A와 B의 평균 초 시간이 몇이래? 17.
네.
B와 C의 평균이 뭐래?
15.
15. 그러면 뭐지? 이렇게 생각해보자. A가 걸린 시간을 A초, B가 걸린 시간은 B초, C가 걸린 시간은 C초. 됐어?
응.
평균이라는 건 두 개 더해서 절반 아니야?
응.
그러니까 얼마가 돼? 2분의 A 플러스 B가 몇이다? 17. 또 2분의 B 플러스 C가 얼마야? 15. 됐어? 2분의 A 플러스 C가 얼마야? 18. 됐지? 끝났지. 이거 얼마야? A 플러스 B는 몇?
34.
34. 이거 계산하기 쉬운 방법 가르쳐줄게. B 플러스 C는 30이지?
다 더하고 나누기.
그렇지.
유후.
이거지? 그러면 두 개 다 더하면, 야, 이 세 개를 다 더하면 얼마 나와? 두 배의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나오겠지?
100 나와요, 100.
다 더하면 얼마야? 100 나와? 고맙다. 자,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몇이라고?
50.
50초지. A 플러스 B가 34면 C는 16.
아! C는 16.
자, B 플러스 C가 30이면 A는?
A는 20.
20.
그리고 A 플러스 C가 36이면 B는?
14.
뭐야, 이거 할 필요도 없었네. 14. 됐어?
네?
1등은 누구야?
20.
A요.
아, 14.
14.
네? 아, 네, A요.
14. 그리고 꼴등은 누구야?
20.
차는 얼마야?
6.
정답.
선생님, 저 오늘 50m 했는데요.
어.